처음에 손님을 딱 받으셨을 때 그때가 혹시 기억나시나요? 엄청 떨리셨을 것 같은데.
기억나죠? 못 잊어요.
어.
파마 하나 마는 것도 그 고객님 보내는데 2시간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손으로 직접 하는 일이잖아요. 저였으면은 막 손이 막 바들바들 떨려서 <laughs> 손님 머리를 망쳤을 것 같아요. 그때 혹시 어떤 헤어 시술을 하셨어요?
그때 심지어 컬도 많은 파마였거든요.
음.
그래서 그 초반에는 손도 되게 많이 자르고 고객님들 앞에서 막 피도 뚝뚝 흘리고, 근데 그걸 티내면 안 돼요. 그래서 막 숨어서 막 약 바르고 가서 또 자연스럽게 막 앞치마에 닦아가면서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땐 진짜 떨려서.
엄청 떨리셨구나. 그럼 그렇게 딱 첫 손님의 머리를 해주셨을 때 그 손님의 반응이 어땠어요?
근데 진짜 다행히도 너무 좋아해 주셨어요. 그때 진짜 극찬을 해주셔서 제가 의심이 돼가지고 계속 되물었어요.
음.
정말 괜찮냐고.
어, 음.
그분이 아직도 와주세요.
와, 단골이시구나. 완전 반하셨나 보다. 그때 머리가.